자, 준비 시작.
날 사랑한다고 지금까지 왜 말 못했어? 나 얼마나 그 말을 기다려왔는데.
여기까지. 목소리 좋다.
잠깐만요. 혹시 바로 이 자리 차지할 자신 있으십니까?
자신 있습니다.
나오세요. 그럼 나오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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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 놀래. 아니, 기름 침조를 하고 왔나봐 오늘.
지금 뭐 기운이 남달라요.
이야.
안녕하십니까. 저는 26살 통영에서 20년 이상 산 토박이 김채민이라고 합니다.
오, 그러면 김채민 26살인데 20년 이상 살았으면 나머지는 어디 살았어요?
오, 김채민님. 네.
저 대학교가 용인에 있어가지고 용인에 잠시 살았습니다.
아, 용인에서는 혹시 뭐 전공이?
경찰행정학과입니다.
이야,
용인대?
예, 맞습니다.
이야, 용인대 경찰행정 진짜 잘 간 거예요.
엘리트죠?
완전 엘리트죠.
경창행정에서.
그럼요, 그럼요.
야, 지금 어때요? 경찰 됐어요? 안 됐어요?
지금 해양경찰 합격해서 교육받고 있습니다.
해양경찰.
와,
네, 맞습니다.
이야, 지금 수습기간이에요. 아, 너무 좋은 지금 단계.
그러니까요. 사장님 조심하세요. 경찰이래요.
지금 이 정도가 만약에 술 먹고 이랬다면 이거는 잡아가야 될 정도인가요?
예.
너무 신나게 노셔가지고 같이 놀아야 될 것 같습니다.
아, 이해할 만한.
좋습니다.
좋아요, 좋아요.
자, 우리 또 예비 해양 경찰관님. 자, 선곡은 어떤 곡?
네.
녹색지대 그래 늦지 않았어.
예?
와우, 26살인데.
그래, 늦지 않았어?
야, 이 노래 나왔을 때
예, 맞습니다.
야, 이거 너무 의외의 선곡이다.
뱃속에도 안 계셨을 텐데.
올라서서 나를 용서해.
오.
요즘 네가 술에 기대어 말 못하고 아파했던 이유가 나인 줄은 몰랐어.
오늘 1등이다.
한동안 너 사랑을 하고 이별한 걸 알았기에 너를 떠난 그 사랑이 그리운 그 탓인 줄 알았어. 오늘 우연히 너를 찾아가 책상 위에 놓여진 사진을 보고 너를 방황케 했던 사람이 바로 나였다는 게 난 혼란스러워. 날 사랑한다고 지금까지 왜 말 못했어? 나 얼마나 그 말을 기다려왔는데 그래 늦지 않았어. 미안하단 말은 하지마.
이제 시작해 우리 사랑을 위해. 날 사랑한다고 지금까지 왜 말 못했어? 나 얼마나 그 말을 기다려왔는데. 그래 늦지 않았어. 미안하단 말은 하지마. 이제 시작해 우리 사랑을 위해. 감사합니다.
99점 가자.
어?
99점.
어.
자, 예비 해양 경찰관님. 자, 과연 점수는요?
야, 95.684.
감사합니다.
이렇게 두 번째 참가자만에 또 이렇게 왕자의 자리가 바뀌었습니다.
어우, 너무 다행스러워요, 저는.
예, 벌써 우리 저기 카페 사장님은 뛰어갈 준비라고.
예.
자, 그거 들고 가면 바로 총 들고 쫓아가요. 예, 조심하셔야 됩니다.
자, 김채민님, 자, 왕의 자리로 모시겠습니다.
자, 100만 원 바꿔주시고 잠깐 앞으로 보시겠습니다.
야, 좋습니다.
자, 이쪽으로 서시고. 자.